저희가 매장에서 만드는 거는 이제 백설기, 꿀설기, 그리고 치즈 설기, 뭐 누텔라 설기, 프로틴 설기도 하고 있고 딸기잼, 블루베리잼 들어간 그런 설기도 좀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장님들 캐릭터인 건가요?
네, 친구 한 명까지 해서 총 3명인데 저희가 캐릭터화 시켜서 만들어 봤습니다.
호랑이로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보통 저희가 이제 떡 하면 뭔가 호랑이가 좀 생각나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그걸로 캐릭터화를 시키면 어떨까 해서 호랑이로 골랐습니다.
아, 떡 하나 주면 안 사먹지.
네, 보통 생각하시는 그런 <laughs> 그 방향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월 매출이 얼마 정도 되세요?
오픈한 지 이제 한 달 조금 넘은 며칠 지났거든요. 지금까지 뭐 한 달로 하면은 한 2천만 원 정도 나오는 상태고, 마진율은 저희가 한 70% 정도. 원재료를 직접 사와서 저희가 다 하나하나 가공을 하니까 아무래도 딴 데보다는 마진율이 좋은 것 같습니다. 프랜차이즈도 문의가 몇 군데 들어온 데는 있는데, 예, 지금 두 군데 정도 얘기는 진행 중인데 뭐 앞으로 뭐 프랜차이즈 해서 가맹점을 늘려나갈 생각은 있습니다.
아, 벌써 들어왔나요, 그게? 우여곡절이나 힘들었던 적은 있나요?
공사를 했는데 지인한테 했는데 바닥을 전부 하자를 내고 연락 두절되고 제가 직접 그거 바닥 다 까내고 타일 시공 다시 다 했거든요. 금액적으로는 한 500만 원 정도 손해를 봤는데 지인이었는데 이제 그러면서 뭐 인간관계도 하나 없어지고 그런 게 조금 많이 힘들었죠, 저희. 처음에 저희가 공장하면서 유통을 받기로 한 분들이 계셨는데 갑자기 이제 유통을 안 받겠다. 만들어 놓은 제품들이 있었거든요. 인증 끝나자 말자 만들어 놨는데 이제 안 한다고 하시니까 자금적으로 그때 이제 조금 힘들었죠. 1,000만 원 가까이 손해 봤던 것 같아요. 혼자였으면은 좀 좌절감도 컸을 것 같은데 친구들 함께 하다 보니까 으쌰으쌰 해가지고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동업하면은 힘들다, 안 좋다라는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지금 득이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서로 의지도 많이 되고 싸우기도 많이 싸우는데 몇 시간 지나면 또 웃고 떠들고 사이도 괜찮고 서로 부족한 걸 또 메꿔줄 수가 있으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떡구역 사장님 맞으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태양떡집 대표이사로 있는 강태영이고, 저희 브랜드로는 떡구역이라고 광안리에도 오프라인 매장이 있고 현재 인터넷에도 온라인 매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 출연하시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이게 떡이 아무래도 빵보다는 사람들이 좀 먹기 힘든 음식, 특별한 날에만 먹는 음식이란 인식이 강하셔가지고 그 인식을 좀 깨고 이제 떡도 빵과 같은 디저트로서 충분히 다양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다는 걸 좀 알리고 싶어서 출연하게 됐습니다.
근데 떡도 디저트로도 많이 이용하지 않나요?
근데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좀 젊은 층보다는 어르신들이 많이 드시는데 저희는 뭐 크림떡이라든지 뭐 블루베리 설기, 딸기 설기 등을 이용해서 어린애기들도 많이 좋아하는 떡으로 개발하고 연구 중에 있거든요.
평소에도 잘 나가는 편인가요?
예, 평소에도 뭐 아침 식사 대용, 저녁 식사 대용, 애기들 간식 같은 걸로도 많이 나가고 오프라인 매장 가보시면 알겠지만 술안주로도 괜찮아가지고 저희가 전통주도 함께 판매하고 있거든요.
다양하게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뭐 어르신들은 워낙 다들 떡을 좀 좋아하시고 판매를 해보니 의외로 애기들이 떡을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어린 막 유치원생 친구들도 와서 떡을 많이 사가고, 저도 애기들한테는 안 맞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애기들한테 반응이 더 좋아가지고 지금 애기들이 좀 좋아하는 떡으로 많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건 HACCP 인증이라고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으로 해서 일반 업체 같은 경우 위생상태나 좀 점검하기가 힘든데 그 HACCP을 통해서 작업 일지도 다 기록하고 있고 매년 검사도 받으면서 아무래도 식품이다 보니까, 그리고 떡 자체가 이제 안에 들어간 앙금이나 고물이 상하기도 쉽고 뭐 식중독 같은 것도 일으키기 쉬워서 깔끔하고 안전하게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인증을 받아서 공장으로 운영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그럼 여긴 어디인 거예요?
여기는 구서동의 두실역 부근에 있는 공장이고요.
그럼 여기서 떡을 다 만드는 건가요?
일부 재료 준비는 여기서 전부 다 하고요. 찹쌀류 종류만 여기서 다 생산을 하고, 일반 매장 같은 경우에는 공간도 협소하고 재료 준비나 이런 걸 이제 위생적으로 철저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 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장은 한 개 있는 건가요?
네, 지금 현재로서는 광안리에 있는 매장 한 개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 부분 같은 경우 저희 지금 재료, 저희 들어가는 뭐 소금이라든지 앙금류, 그 다음 뭐 옥수수 콘, 식용유 같은 거 보관하고, 뒤편에 보시면 이제 쌀 저장고, 경주 안강에서 받아와가지고 이쪽에 찹쌀이고 이쪽이 이제 흰색이 맵쌀 종류.
다 찹쌀인 거예요? 근데 안강쌀은 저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저희가 지금 쌀도 돌아다니면서 먹어보고 알아보고 했는데 안강 여기가 가장 쌀 품질이 좋은 것 같아가지고 사장님께서도 평생을 계속 정미소에서만 하셨다고 하셔서 믿을만하고 규모도 좀 큰 규모라서 안강정미소에서 쌀을 받아 쓰고 있습니다. 지저분해하고 찹쌀떡 만드는 기계고요.
아, 이게 찹쌀떡을 만든 기계예요?
크림류다 보니까 크림을 넣기 위해서는 손으로는 할 수 없고 이제 기계를 이용해서 만들고 있고, 크림을 만드는 반죽기.
여기 반죽을 넣고 나오는 건가요?
크림을 넣고 떡을 넣고 이러면 이제 이 레일을 통해서 떡이 나오면은 이제 저희가 고물을 직접 다 묻혀가지고 급속 냉동을 시켜버리거든요.
지금 저희는 어디로 가고 있는 건가요?
광안리에 있는 오프라인 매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고객들 반응도 조금 보고 매장 뭐 홍보나 운영에 대해서도 직원들끼리 얘기도 좀 하고 하기 위해서
직원들은 몇 명 정도 되나요?
저 포함해서 5명. 이제 막 시작하는 업체다 보니까 점점 늘려나갈 계획은 가지고 있거든요.
사업을 언제 시작하신 거예요?
법인 발급은 이제 작년도 12월에 했는데 서브 인증받고 한다고 정식 오픈은 한 4월 정도? 4월 중순부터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
그러면은 아직 반년도 안 된 거네요.
예, 저희 아직 반년도 안 된 신생기업입니다.
그럼 창업 자금은 어떻게 모으셨어요?
저희가 아무래도 친구들 동업이다 보니까 한 친구들은 그 전에 각자 일을 했고, 저 같은 경우에는 호주에 오래 있어서 이제 호주에서 타일 일을 하면서 돈을 좀 모았던 것 같아요. 호주에서 처음에 그냥 이제 직원으로 소속돼 있을 때는 그렇게까지 많이는 못 모았는데 동업을 하면서 일을 받아서 하다 보니까 그때 돈을 좀 많이 모았던 것 같아요.
사업을 지금 혼자 하고 계신 건가요?
친구들과 같이 저 포함 3명이서 동업을 하고 있습니다.
팀워크는 잘 맞고 있나요?
의견 안 맞아서 서로 티격태격하고 언성 높일 때도 있는데 친구다 보니까 금방 풀고 재밌게 일하고 있습니다. 셋 다 중학교 때부터 친구여가지고.
어쩌다가 이렇게 다 같이 창업을 하게 된 거예요?
저랑 딴 친구는 떡집에서 일을 했었는데 이제 거기서 이 떡이라는 디저트에 대해서 메리트를 느껴가지고 우리 가게를 해보자라는 얘기가 나오는 와중에 딴 친구 한 명도 또 이제 알아보고 저희 떡을 먹어보고 했을 때 아, 이거 사업성이 너무 좋은 것 같다 이렇게 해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
떡 공장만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오프라인 매장까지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오프라인 매장이 있으면 피드백이 바로바로 들어오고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떤 거는 싫어하고 어떤 부분이 저희가 부족한지를 바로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리고 떡 공장만 하다 보면은 지인들이나 어르신분들만 오고 젊은 분들은 쉽게 오기가 힘드니까 좀 더 저희 떡을 알리기 위해서 오프라인 매장도 같이 하게 됐습니다.
동네 떡집이 아니고 카페처럼 그렇게 운영을 하려고 또 하시는 거네요.
광안리라는 위치적인 특징도 있고 저희가 디저트로서 좀 승부를 보고 싶어서 카페 위주로 해서 떡과 전통 차들, 식혜나 뭐 커피 이런 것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앉아서도 드실 수 있고 포장도 해 가실 수 있고 선물용으로 주문도 하실 수 있게 그렇게 준비를 하고 계속 진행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총 얼마로 창업을 하신 건가요?
저희가 3명이 합쳐서 창업 초기 자금은 1억을 투자했습니다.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공장도 임대를 싸게 얻었고 기계들도 남들보다는 조금 싸게 가져오게 돼서 창업 비용이 좀 절약된 것 같아요.
월세나 이런 게 좀 비싸지 않나요?
임금보다는 다른 가게에 비해서는 조금 저렴하게 구하게 돼가지고
매장하고 공장하고 그렇게 가깝지는 않은 것 같은데
저희가 HACCP 시설 인증을 받아야 되다 보니까 기존에 HACCP 인증을 받으면서 시설이 어느 정도 돼 있는 데를 찾고 있었는데 부산에서는 식품 공장을 찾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원래 뭐 경기도 쪽이나 경북 쪽까지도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또 구서동에 만두집 하던 급하게 매물을 내놓는 공장을 찾아서 부랴부랴 들어오게 됐습니다.
오히려 훨씬 싸게 구하신 거네요.
가격도 제일 최저가였고 위치도 그나마 부산이라서 가장 좋았습니다. 보증금 이런 거 빼고는 재료 넣고 기계 넣고 공사하고 4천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한국식 디저트라 하면은 뭐 다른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왜 떡이라고 딱 하나로 시작하셨나요?
뉴스를 보고 했는데 쌀 자체가 지금 소비량도 많이 줄었고 농가들도 많이 힘들다 하고, 한국 전통 음식 했을 때 가장 먼저 저는 떠오르는 게 딱 떡이어가지고 다 같이 잘 살면은 좋다는 마인드를, 저희가 잘 되면은 이제 뭐 농가들도 다들 괜찮을 거고, 최종 목표는 이제 저희 수출까지 해서 세계적으로 알리고 외국에도 뭐 가게를 내보는 게 꿈이긴 합니다. 제가 호주에 있을 때도 이제 떡볶이 같은 걸 외국 친구들이 되게 좋아하고 한국 음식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외국 친구들이 매운 것도 되게 좋아하고 뭐 한국 술도 되게 좋아하고, 타일 일을 하면서 했던 한식당도 이제 외국 손님들로만 뭐 주말에 웨이팅을 한 2시간 정도 할 정도로 한국 음식을 되게 좋아하고 문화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쌈장이라든지 뭐 고기 좀 거부감을 느낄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좋아하고 떡볶이 찾는 손님들도 오히려 너무 많아가지고 떡이라는 게 세계적으로 좀 유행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떡볶이랑 떡은 아무래도 느낌 많이 다르잖아요.
떡볶이 그 떡 자체의 그 쫀득한 식감을 한인마트 가면은 송편이라든지 그런 걸 조금씩 판매를 하거든요. 가게 일하면서 직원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이렇게 사서 갔는데 손님들한테 몇 개 주니까 되게 맛있다고 이거 어디서 샀는지 물어보는 손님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세계적으로도 괜찮을 것 같다는 그때 느낌을 많이 받았죠.
요리 경력이나 주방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직접적으로 어디 가서 뭐 배우거나 한 적은 없고요. 떡에 대해서는 뭐 어릴 때부터 친한 친구 한 명 이제 떡집을 해서 뭐 명절이라든지 겨울철 바쁠 때 자주 일도 도와주고 같이 일도 하고 떡을 해보자라는 생각에 이제 그 친구한테 가서 이제 일 좀 배우게 해달라 해서 이제 한 1년 정도 그 친구 밑에서 일을 배워가지고 창업하게 되었거든요. 친구는 지금 뭐 명지나 양산 쪽에서 따로 자기 가게를 하고 있고 저희끼리 나와서 사업을 하게 됐거든요.
우여곡절이나 힘들었던 적은 있나요?
처음에 이제 HACCP 인증받는다고 공사를 했는데 지인한테 했는데 바닥을 전부 하자를 내고 연락 두절되고 인증원 일정 때문에 다른 업체도 구할 수도 없고 제가 직접 그거 바닥 다 까내고 타일 시공 다시 다 했거든요. 돈도 조금 많이 떼이고 그쪽 업체한테 금액적으로는 한 500만 원 정도 손해를 봤는데 지인이었는데 이제 그러면서 뭐 인간관계도 하나 없어지고 그런 게 조금 많이 힘들었죠, 저희. 처음에 저희가 공장하면서 원래 유통을 받기로 한 분들이 계셨는데 갑자기 이제 유통을 안 받겠다. 많진 않은데 거기서는 빨리 물량을 달라 해서 만들어 놓은 제품들이 있었거든요. 인증 끝나자말자 만들어 놨는데 이제 안 한다고 하시니까 자금적으로 그때 이제 조금 힘들었죠. 1,000만 원 가까이 손해 봤던 것 같아요. 혼자였으면은 좀 그렇게 당했을 때 이제 좀 좌절감도 컸을 것 같은데 친구들 함께 하다 보니까 다독여가면서 으쌰으쌰 해가지고 매장까지 차리고 이제 온라인 판매도 진행하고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동업하면은 힘들다, 안 좋다라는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지금 득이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서로 의지도 많이 되고 싸우기도 많이 싸우는데 몇 시간 지나면 또 웃고 떠들고 사이도 괜찮고 서로 부족한 걸 또 메꿔줄 수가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꿀설기 주문이 들어와서 꿀설기를 하는데 찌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설기가 굉장히 종류가 많다고 하던데 무슨 설기가 있나요?
저희가 매장에서 만드는 거는 이제 백설기, 꿀설기, 그리고 치즈설기, 뭐 누텔라 설기, 프로틴 설기도 하고 있고 딸기잼, 블루베리잼 들어간 그런 설기도 좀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몇 분 정도 찌나요?
이렇게 얹어놓고 사이로 증기가 나오는 걸 보고, 그리고 이제 한 5분 정도 찌고 난 다음에 이제 식힌 다음에 저희가 개별 포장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총 36조각이 나옵니다. 지금 이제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식히고,
전체적으로 몇 분 정도 걸리는 거예요?
꿀설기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20분 정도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 찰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많이 쪄야 되는 경우도 있어서 그런 모둠떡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좀 식히고 찌고 하는 시간도 좀 상대적으로 많이 긴 편입니다. 찌는 데는 한 30분 걸리는데 식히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다 합쳐서 한 1시간 30분 그 정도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
대표 메뉴 중에 떡 샌드위치가 있다 했는데 거기에 무슨 떡이 들어가는 건가요?
네. 거기는 저희가 빵 대신 백설기를 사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안에는 샌드위치처럼 하고 겉을 떡으로 쓰시는 거예요?
네네. 네네. 샌드위치 속에다가 뭐 감자, 계란 이런 것들을 좀 섞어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여름이다 보니까 주문만 받아서 그때그때 만들고 있고요.
이거는 사장님들 캐릭터인 건가요?
네, 친구 한 명까지 해서 총 3명인데 저희가 캐릭터화 시켜서 만들어 봤습니다.
호랑이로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보통 저희가 이제 떡 하면 뭔가 호랑이가 좀 생각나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그걸로 캐릭터를 시키면 어떨까 해서 호랑이를 골랐습니다.
아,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네, 보통 생각하시는 그런 <laughs> 그 방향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이거는 뭔가요?
이거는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 보라고 샘플로 해놓은 건데 실제 떡이고요. 이렇게 하루 이틀 정도 전시해놨다가 폐기하고, 고객님들이 아무래도 저희 포장지 안에 있으면 무슨 떡인지 잘 안 보이시니까 제품을 놔둬서 이제 눈으로 한번 보실 수 있게 해놓은 거고, 이 상자 같은 경우 저희 이제 선물 세트로 크림떡이나 찹쌀떡 있는 걸 8개 들어가고 나머지 떡은 이제 6개씩 들어가는 선물 상자고요. 이거는 이제 고객님들 뭐 결혼식이나 돌잔치들 뭐 행사 있을 때 답례품으로 넣을 수 있게 이제 뭐 떡 안에 종류는 이제 고객님들 원하시는 걸로 넣어서 할 수 있는 답례품 세트. 원래는 이걸 이제 앞쪽으로 전시를 해놓는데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밖에 놔두기가 여건상 힘들어가지고 장마철에는 이제 안쪽에 두려고 하고 있거든요.
고객님들이 여기서 오시고 이건 무슨 떡이냐고 저희한테 질문을 주시면 구경하고 계시면 저희가 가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거든요.
위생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네요.
작업 한 공정 끝나면은 바로 청소 한번 했다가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뭐 시간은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이게 떡이 뭐 먹다 손님들 탈나는 경우도 있을 거고 비위생적으로 하면 최대한 저희 청결에는 신경 많이 쓰고 있어요. 떡 하나 나오면은 떡진 시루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세척을 해서 다음 떡을 준비하고, 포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저희 위생 비닐, 식품 비닐을 깔고 떡을 얹어서 식힌 다음에 포장을 하고 공정마다 뭐 겹치는 거 없이 해서 위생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낮에는 카페처럼 운영되는 건가요?
예, 낮에는 저희 커피랑 떡 같이 드시고 저녁 되면은 전통주랑 맥주 파는데 저희 메인 안주는 이제 떡구이. 안주가 떡만 있으면 너무 심심하시니까 다른 안주를 원하시면은 이제 배달해서 드실 수 있게. 도수 높은 술 같은 경우에는 크림떡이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입에서 남아있는 그 알코올 향 같은 게 좀 없어지고 손님들 뭐 반응도 괜찮고.
여기 위치에 매장을 한 이유가 있나요?
동업하는 친구들이 전부 다 어릴 때부터 광안리에 살아가지고 지인들도 많고 관광객분들도 많이 찾아주시니까 떡을 홍보하고 알리면서 여름이라는 비수기도 좀 잘 이겨낼 수 있는 위치가 광안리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광안리 쪽으로 매장을 차리게 됐습니다.
여긴 그럼 홀 매장으로 뭐 운영되나요?
홀 매장도 하고 배달도 하고 뭐 따로 주문도 되시고 테이크아웃도 되시고.
월 매출이 얼마 정도 되세요?
오픈한 지 이제 한 달 조금 넘은 며칠 지났거든요. 지금까지 뭐 한 달로 하면은 한 2천만 원 정도 나오는 상태고 매출이 계속 조금씩 올라가고는 있거든요. 마진율은 저희가 한 70% 정도 원재료를 직접 사와서 저희가 다 하나하나 가공을 하니까 아무래도 딴 데보다는 마진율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인테리어 때문에 손님들이 여기가 떡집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인스타나 블로거 이런 걸 통해서 많이 하고 전단지 홍보도 많이 하고 있어서 여기가 떡집인 거 아시고 좀 찾아오시는 분들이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이 가게가 커진다면은 프랜차이즈나 가맹점을 하실 계획은 있나요?
네, 저희가 지금 뭐 프랜차이즈도 문의가 몇 군데 들어온 데는 있는데, 예, 지금 두 군데 정도 얘기는 진행 중인데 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뭐 확정난 건 없는데 앞으로 뭐 프랜차이즈 해서 가맹점을 늘려나갈 생각은 있습니다.
아, 벌써 들어왔나요, 그게?
유통망이 아직 확보가 안 돼서 부산이나 경남권 위주로 하고 이제 조금씩 커질수록 전국적으로 확대해 나가고 싶습니다.
오늘 촬영 정말 고생하셨는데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얘기가 있으신가요?
이게 떡이라는 음식 자체가 너무 예전 음식이거나 뭐 특별한 날 먹는 음식이 아닌 평소에도 늘 먹을 수 있고 젊은 사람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음식이라는 걸 좀 많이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또 본인만의 가게를 좀 창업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좀 젊을 때 좀 서로 혈기왕성하고 화이팅 있을 때 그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위 분들이나 고마우신 분들이나 직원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마운 분들 너무 많은데 저희 이제 오픈할 때 뭐 도와준 친구들, 그다음 뭐 가족들, 그다음 주위 뭐 상가 계신 분들이나 또 저희 떡 좋아해서 이제 자주 찾아주시는 손님들 늘 감사한 마음이고 그분들 위해서라도 늘 정직하게 최선을 다해서 좋은 음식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오픈한 지 이제 한 달 가량 됐는데 찾아와 주시고 또 재방문해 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분들께 말씀은 못 드렸지만 참 감사하고, 그리고 가게를 오픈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많이 준 친구들한테도 참 고맙고 같이 일해 주신 직원분들한테도 너무 고맙습니다.
예, 자영업자에게 파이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영업자의길 화이팅!
자영업자의길 화이팅!
대한민국 1등 초밥은?
호주에서 온 스시 백년가마솥 옛날 통닭.
옛날 통닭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